와, 적폐 직업 한계치 개노파 너프에.
저희도 안 막히는데.
와일드 헌터 당장 너프에.
저도 아직.
<laughs> 아, 형, 솔직히, 와허는 조금 논외로 치죠.
근데 이번에 극딜 받으시잖아요, 와일드 헌터.
네, 그래서 저 키 세팅
오른쪽 갈게요.
뭐야, 나 프리드 어디 갔어?
바뀌어가지고
내 프리드 증발했어.
아, 바로 맞았어. 아, 뭐야. 가는 길에 맞았어요. 속상.
아이고. 네, 왔어요. 파편 떨어져요. 조심.
이거 파편 떨어지면 안 되는데. 누가 저, 1봐요?
아, 힐바. 뭐야, 나 피 왜 이래?
그 바닥에 깔려있는 거 있어요.
네, 바닥에 피자, 이거 잡몹 있는 것도 해가지고.
저 최대한 안 맞아볼게요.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아, 왜 나야? 저 두 개 맞았습니다.
실 맞을게요.
네, 실 맞을게요, 저희.
하나 맞았어요.
저 하나 맞았습니다.
맞아요.
왼쪽 힐라 bind.
왼쪽 1바.
어우, 홈런.
자,
두 개 맞았어요.
파편 떨어지는 거 조심하세요.
하나 더 맞을게요. 두 개 맞았어요.
저 세 개 맞았습니다.
저 3개 맞았어요.
가운데 나왔어요.
풀어, 당장 풀어, 당장 풀어.
예.
풀었어요.
도망쳐!
<laughs>
쪽이야, 오른쪽이야.
조심.
아, 여기 너무 편안하다. 내 집 같아.
1바. 저 하나 맞았어요. 이거 천천히, 천천히 맞아도 되죠?
네, 천천히, 네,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아직 1분 남았어요.
아,
나 죽어.
파편 너무 아프다.
하나 맞았습니다.
1바.
네, 파편이 30%인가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어우, 왼쪽에 힐라. 힐라 bind.
Bind 조심.
그냥 윌 1, 2, 3패 다 합쳐놓은 거 하는 기분이야.
<laughs>
<laughs>
저 3개 맞았어요.
네.
일단 저 하나,
조심.
맞을게요.
그다음에 두 개째 맞아요.
맞을게요.
찍기 조심.
왜 안 줘?
나와 실,
실이 안 떨어지는데요?
필요할 때 안 줘, 꼭.
맞아요.
두 개 맞았습니다.
하나, 뭐야, 나 왜 안 맞춰? 자꾸 누가 나랑 같이 맞아.
제이호님이죠.
하나 맞았어요?
1바.
네.
저예요.
저 맞았어요.
네, 재호님이랑 명준님 맞아주세요.
아, 하나 남았어요, 한 개. 네, 맞았습니다.
네, 저 맞고 있어요.
가운데
맞았어요?
맞아.
왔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존버 탈게요.
존버, 존버. 나 힐 아, 나 맞았다, 실.
아이고. 최대한 존버 합시다, 저희.
너 맞았어.
빨리 써, 나 빨리 써.
<laughs>
1바.
나 썼어요.
오케이.
왔어요. 다음 24분 43초예요.
아, 근데 이거 나 패턴 화면 너무 많이 가린다.
이게 근데 어차피 이때는 다 무적이라서 상관없어요.
그러게요. 아, 무적이에요?
아, 그래요? 무적이에요?
아,
네네네네네. 나 뺄 땐 다 무적이라서.
아.
다행이다.
한 번 더 맞나요?
네, 한 번 더 맞고 그 다음에 극딜 들어갈게요.
하나 맞았습니다.
네, 하나 맞았어요.
하나 맞았어요.
저 하나 맞았어요.
두 개 맞았어요.
Bind 조심.
저 2개 맞았어요.
두 개 맞았습니다.
네.
세 개 맞았어요.
제발 7을 내려줘. 두 개 맞았어요.
Bind.
재단 오른쪽.
나왔다.
네.
풀었어요.
풀었어요.
좋습니다.
풀었습니다.
저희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이제 극딜 할게요.
오른쪽에 힐 버프 쓸게요.
맞을 뻔했어.
1바 썼어요.
네.
언제 와?
올 것 같네요.
빨리 와.
바로 써주세요.
답변 조심하.
걸었습니다.
네.
어디가?
풀렸어요.
1바, 1바.
힐바.
어우.
1바 한 번 더.
힐바 한 번 더. 저 한 번 맞았어요, 실.
저도 한 번 맞았습니다.
2페예요. 힐바 오른쪽.
1바. 저 실 하나 더 맞을게요.
하나 맞았습니다.
저도 한번 맞았어요.
저 두 개 맞았는데 피 없어서 무적기 써도 될까요?
네네네네네네네.
두 개 맞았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1바 왼쪽.
두 개 맞았어요. 재단 풀어주세요.
재단 나왔어요.
제가 풀게요. 제가 풀게요.
네.
Good.
풀었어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힐라 왼쪽이요.
힐라 제일 왼쪽에 있어요, 지금.
이거 언제 와요?
24분 43초라 한 번 더 맞을 수 있어요, 저희.
힐라 bind?
한 번 더 맞을게요.
오우.
빠르게 한번 맞죠, 그럼?
네.
네.
하나 맞았어요.
너 같이 맞아. 하나 맞았습니다.
저 하나 맞았어요.
왜 안 줘? 하나 맞았습니다.
조심하세요, 이거.
두 개째 맞았습니다.
2페다, 2페다. 저 두 개 맞았어요.
두 개 맞았어요.
저도 두 개요.
아니네, 한 개네?
네, 저도 2개 맞았어요.
왜 안 맞아져?
힐라 왼쪽, 오른쪽.
1바 왼쪽.
저 3개 맞았어요.
아우.
저 해독가였어요.
두 개 맞았습니다.
1바.
하나 맞을게요.
가운데 나왔어요.
재단 풀어주세요.
이거 하고 존버 할게요, 이제 존버.
풀었습니다. 아, 해도 까였다.
저도 해독가였어요.
존버, 존버.
일라 오지마.
오케이, 나왔다.
Good.
나이스. 힐라 왼쪽이요.
네.
힐바?
힐바 조심.
이거 한 번 더 푸나요? 풀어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풀게요, 풀게요.
파티원 피 때문에.
네, 맞았습니다. 두 개 맞았어요.
하나 맞았어요.
하나 맞았습니다.
구체 조심.
해골 조심하세요. 파편도
세 개 맞았어요.
두 개 맞았습니다.
조심하시고.
저 세 개 맞았다. 아, 좋겠다.
재호님 맞았어요.
하나 맞을게요, 제가. 네, 하나 맞았어요. 아, 힐바. 안 돼. 나 이거
아이고.
풀어주세요.
데카야.
아우.
No.
와, 이때 한 번에 무수수수. <laughs>
아, 풀었구나, 풀었구나. 깜짝이야.
다음 22분 9초거든요. 어차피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맞죠?
네.
극딜 쿨 돈 것 같아요, 이제 저희.
네, 17초 남았어요.
15초?
네, 저도 15초 남았어요.
15초 정도? 네.
저 이거 와원 버프
힐라 오른쪽, 힐라 bind
이거
있죠?
왼쪽.
한번 맞을까요?
왕 버프요.
네.
네, 맞고 그 다음에 극딜 하죠.
아, 맞을 거예요? 그럼 맞을게요.
네네네네.
네, 맞고 존버 빠르게 맞고.
두 개 맞았어요. 한 개인가?
저 두 개 맞았어요.
하나 맞았어요.
힐라 왼쪽 두 개 맞았어요.
어, 해골 조심.
아우, 아파.
아, 저 해골 너무 아픈데 근데?
하나 맞았습니다.
두 개 맞았어요.
저 숙이면 돼요, 숙이면.
아,
네, 숙여도 되긴 해요.
숙이면 돼요. 아.
두 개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재단 왼쪽.
풀었어요.
왼쪽
힐라 오른쪽.
풀게요.
나왔어요.
그리고 저 비리요.
쳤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힐바,
풀었어요.
힐라 bind.
힐바.
나왔어요. 저희 이제 극딜 할게요.
네, 힐라 왼쪽이거든요.
네.
이거
오른쪽 갈게요.
네, 왔어요.
숙여요, 숙여요.
아, 가불기 안 보여.
이거 bind 건 건가요?
네네네네. bind 거신 것 같아요. 파편 조심.
이게 지금 2페 맞죠?
네네네. 이제
네, 2페예요.
이제 주기 깎였을 거예요.
125초, 네, 주기 바뀌었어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 22분 9초에 시작하거든요.
Bind 계기로.
저희 이거 존버 해도 될까요? 9초 남았어요, 지금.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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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안 맞고 존버하는 거죠?
네, 존버요.
나왔다.
아우.
이거 바로, 그 다음에 바로 풀게요. 체력이 없어서.
네, 바로 풀게요.
네, 힐 바로 맞을게요. 하나 맞았어요.
저 하나 맞았어요.
저도 하나 남았어요.
저도 하나 맞았는데 죽으면 안 돼요.
이거 해골 와요.
해골 조심.
두 개 맞았어요.
두 개 맞았어요.
해골 조심.
저도 두 개 맞을게요.
아이고.
힐바.
오른쪽 왔어요.
재단 왔어요.
어, no.
계단이 어딨어?
네, 풀었어요.
네.
풀었어요.
아우, 빡세.
그 다음 아마, 20분, 5, 20분 4초? 20분 4초에 아마 찾아올 거예요.
네.
냥타님 저 대신 bind 해주세요.
이거 해골 조심.
한 번 더, 네네네네.
아, 근데 낫이 찍는 게 그렇게 빨리 안 오네.
네네네. 이게 좀 천천히 올 때도 있고, 파란 bind는 근데 좀
이거 해골, 해골, 해골.
파바 조심.
이거 저희 운 좋은 게 지금 가시가 한 번도 안 났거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가지가 안 나와가지고.
근데 그 말 좀 flag거든요?
<laughs>
이거 맞아요? 맞을 거예요?
네, 네, 맞읍시다.
리얼.
피가 다들
네.
네, 맞고 있을게요.
많이 없으셔서. 오, 초록가시에요.
네. 두 개 맞았어요. 젠장, 나 이거 죽어.
맞았어요.
아!
아, 절대 살려, 절대 살려줘.
와!
저 한 대 맞았어요.
와.
저 세 개 맞았거든요.
아, 저거 나 범위를 모르겠어.
저 두 개 맞았어.
앞으로 가는데도
저 두 개 맞았어.
따삐님 하나 맞으시고,
저 맞았어요.
한 분이, 네, 네, 왼쪽에 나왔어요, 왼쪽에.
풀어주세요.
풀었어요.
아, 살았다. 와.
아우.
해골, 해골 조심. 이거 존버 하나요, 이제?
네, 존버합시다.
아, 이제 30초 남았어요. 쿨.
네. 그리고 납빼기도 30초 정도 남았어요.
극딜 쿨.
이거 아마 납빼기 끝나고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힐라 왼쪽.
Bind.
어우.
살아남으시면.
피하는 거는 생각보다 넉넉한데.
네, 힐라 bind랑 이게 겹치니까
네, 좀 빡세지네요. 두 개 겹치니까.
곧 와요. Good.
맞다.
오케이.
왔어요.
저희 바로 들어갈게요, 극딜.
왜?
이제 버프 걸게요.
오, 아.
네.
아, 저 두 개 맞았어요. 큰일 났다.
아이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아파.
데카가 세 개인데.
할게요.
걸어주세요.
아, 죽겠다, 여기서.
수, 사령, 수, 사령.
수 나왔어요, 수.
수, 컷, 수, 컷이요.
네, 좋아요. 하필 극딜 때 나와서 다행이다.
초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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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합.
극딜 때 나와서 다행이다.
으악!
아, 이거 죽겠다, 이거.
아, 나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어디야, 여기.
어우, 힘들다. 바로 맞을게요, 저희.
저 두 개 맞았어요.
네.
저 레지링크라 끝나고 맞을게요.
살려줘.
네.
끝났어요. 맞을게요. 어우, 힐 봐.
네. 재단 아마 나왔어요.
아, 이거 뭐야. 자, 나,
재단 나왔어. 재단.
아유, 감사합니다.
아, 풀었어요. 일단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풀었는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 한 번 더 맞아야 돼요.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빠르게 맞을까요?
네, 하나 맞았습니다.
네네네.
저 두 개 맞았어요.
아마 18분, 17분, 17분 50 몇 초에 나올 거예요.
저 두 개 맞았어요. 나 맞으면 안 되네?
18분에서 17분 50 몇 초.
네. 한 개 남았네. 제가 맞을게요.
하나 더 맞을게요.
저도 한 개 남았어요.
맞았습니다. 아니,
Good.
풀었어요.
풀었어요.
왼쪽.
이거 조금 아직 여유가 있어서 좀 이따 한 번 더 맞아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이때는 어차피 극딜 포기해야 돼서.
어, 뭐야.
어우, 나 피가 없어.
저 한 번 더 맞을게요.
네.
자꾸 나한테 와.
저 피가 없어가지고.
하나 맞았어요.
저 두 개 맞았어요.
저 맞을게요.
이거 한 번만 더 맞고 존버할게요.
하나 맞았어요.
아, 윽, 놔라.
맞았어요.
아, 하나 더 맞아야겠다.
재단.
왼쪽에 나왔어요, 왼쪽에.
풀었어요.
풀었습니다.
존버합시다.
이제 존버.
네, 존버 조금 길 수 있어요.
힐라 맨 오른쪽에, 맨 오른쪽으로 오세요.
다들 열심히 살아봅시다.
실바.
아, 하나 맞았다. 컨트롤이.
해골, 해골.
아.
곧 나와요.
아,
오케이.
Good. 아직 극딜이 1분 정도 남아가지고, 네.
이거 한 번만 더 맞죠? 왜냐면은 차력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여유 있을 때
네네네네네네네.
하나
맞는 게 나을 것
맞아요.
맞았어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하나 맞았습니다.
두 개 맞았어요.
같아요. 저 두 개 맞았어요.
저 맞으면 안 돼요.
더 맞았습니다.
가운데 나왔어요.
재단 나왔어요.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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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아이고.
풀었어요.
재단 풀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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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라바인드.
실바.
가운데 조심.
극대에 20 몇 초 남았죠?
네네네네네.
해골, 해골.
그리고 아마
헬라바인드.
1바.
1바, 1바.
15분 55초쯤에 올 거예요.
아우, 야, 날.
넉백이.
빨리 맞을래요? 아니면 존버 하실래요?
맞고 가죠.
이거 맞고 가요?
네네, 조심,
초록가시, 초록가시, 초록가시.
어우 씨 뭐야 놀래라.
조심.
아우.
1바.
하나 맞았어요.
네, 저 한 개 남았어요, 지금.
저도 맞았습니다.
저 하나 더 맞을게요.
제가 하나 더 맞을게요.
네.
저 하나 더 맞을게요.
이거 맞았어요?
나왔어요.
재단. 맞고 오른쪽.
Good.
존버, 존버.
보라가시에요, 님.
보라가시, 보라가시.
다른 거.
뒤에, 뒤에, 뒤에.
오.
하.
아, 하나 까였다. 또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피가
이거 bind 걸죠 그냥?
네네네. 네, bind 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면 힐 봐.
조졌다.
으악.
죽겠는 피 1 남았어요, 저. Oh, no.
아,
1바, 1바.
아,
이거 너무
너무한다.
죽었다, 이거.
애매한데.
가불기야.
아, 이거 안 돼. 이거 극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극딜 포기하고.
버프 썼는데.
네?
데미야. 버프
수.
수호사령.
썼는데. <laughs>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바로 맞을게요, 저희.
수호 컷이요?
오케이.
시간 돼요?
맞아요?
시간 되나요?
일단 맞을게요. 저희 빨리 네, 시간 돼요. 빨리 맞을게요, 조심.
맞았어요.
하나 맞았습니다.
나왔어요, 오른쪽.
재단 나와요.
가운데.
풀었어요.
오, 풀었다.
네, 존버합시다, 저희.
수, 수.
저 극딜 버프 다 날렸어요.
저도 날렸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해골 와요, 해골. 아니네, 없어졌네.
곧 와요.
1바.
힐바.
헬라 bind.
왔다.
오케이.
남은 시간 이건 짤딜 할 수밖에 없다. 어차피 이건 극딜보다 지금 생존이 중요해서.
해골.
조심. 힐바 조심하세요.
헬라 bind.
저 한 대 맞았어요, 실.
파란 bind 조심.
1바.
한 번 더.
맞을게요. 하나 맞았어요.
네. 저도 하나 맞았어요.
저 두 개 맞았어요.
저도 맞았습니다.
재단 나왔어요.
오른쪽 나왔어요.
풀게요.
Good.
풀었어요.
풀었어요.
<laughs> 아니, 왜 나한테만.
<laughs>
<laughs> 무섭다. 자, 아까 15분 50초쯤에 봤었죠?
1바 왼쪽.
15분. 12분 한 45초에서 50초 정도에 와요.
헬라 bind.
맞나?
저 극대 버프 20초 남았어요.
네.
저는 일단 31초.
네.
뭐, 매용투 안 쓴다는 가정하에. 아, 힐 나왔다.
머리, 시간 개념이 사라지기 <laughs> 시작했어요.
튀어. <laughs>
아, 제발.
1바.
조심. 한번 맞고 갈까요, 저희?
네, 맞았어요. 하나.
네.
맞았어요.
저도 하나 맞았어요. 따삐님 맞으셔야 될 것
힐바 왼쪽, 오른쪽.
네, 맞을게요.
같아요. 네. 파란
하나 더
힐바 왼쪽.
힐바 조심.
맞을게요.
가운데 왔어요.
재단 나왔어요.
나왔어요.
하고 극딜 가능한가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1바.
극딜 가능한가요, 혹시?
어? 어, 잠만. 맞았는데? 아, 오케이. 그냥 가시죠.
네. 갈게요.
어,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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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보라가시 조심하세요. 와!
와, 이건 너무한다.
아, 이거 가불기야. 피 남았어요, 저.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건 죽었네.
극딜 하는 거죠?
네.
Bind 혹시 들어갔나요?
아,
bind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제가 걸게요.
안 들어왔어요, 지금.
저도 걸게요.
으어.
프레이가
뭐야, 어디 갔어?
없었어. <laughs>
죽어서 프레이 꺼졌어요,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맞을게요, 저희.
이거 좀, 아, 맞아요?
못 맞을 것 같다. 못 맞아요, 못 맞아요. 못 맞을 것 같다.
데카 한 개 남았습니다.
네네네네. 못 맞아요.
오케이.
다 빼기 왔다.
일부러 하나 맞아버렸다.
아이고, 저 아웃이요.
네네네.
와, 다비님 컨 되게 좋으시네.
아, 뭐야, 왜 여기 있어? 저리 가.
지금 재단.
한 개 남았을 때 맞으면 죽는 거 맞죠, 실?
네네네네. 한 개
아,
아, 저 하나 맞았어요, 실.
남았으면 바로 맞으면, 네, 바로 맞으면 죽어요.
네.
저 맞을게요, 실.
네.
나왔다, 나왔다.
수 나왔어요.
아! 텔포가 안 써졌어.
어딨어, 어딨어.
와, 씨, 밀격 봐. 저 일단 하나 맞았어요.
저는 나가 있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아까 그 뭐야, 극딜 한번 CP, 아, 못 쓴 거 썼으면은 4페 받겠다.
아, 따삐님 혼자, 와, 데카 4개 엄청 많이 남으셨다.
아.
그리고 저희 아마 조금 더 깠으면 아마 그 100초 주기로까지 갔을 것 같아요. 지금 3페 거의 20%까지 봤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마 봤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양초가 몇 개지? 아, 근데 양초가 지금 따삐님 데카보다 더 많아서 실 무조건 안 맞아야 돼요. 재단 이제 생성 못 해가지고.